안녕하세요. 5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부산시 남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35억보다 34.87% 저렴한 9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0.75억보다 32.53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35억보다 30.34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35억보다 30.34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71억보다 28.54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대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95억보다 28.21% 저렴한 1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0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7억보다 26.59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71억보다 25.62% 저렴한 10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항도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5억보다 24.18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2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16억보다 22.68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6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7억보다 20.32% 저렴한 8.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71억보다 19.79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71억보다 16.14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용호신익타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41억보다 15.17% 저렴한 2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현동 동천맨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7억보다 15.12% 저렴한 1.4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협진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9억보다 14.95% 저렴한 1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현동 문현태영대시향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14.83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71억보다 14.68% 저렴한 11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대연 SK뷰힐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억보다 14.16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대연 SK뷰힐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억보다 14.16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5, 6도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7억보다 14.06% 저렴한 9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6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GS 하이츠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1억보다 14.04% 저렴한 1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문현동 문현 삼성 1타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21억보다 14.03% 저렴한 6.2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문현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48억보다 13.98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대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억보다 13.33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대연 롯데캐슬레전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14억보다 13.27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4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연동 대연 SK뷰힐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억보다 13.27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목련 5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21억보다 13.7% 저렴한 1.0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협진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9억보다 12.77% 저렴한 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호동 협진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29억보다 12.77% 저렴한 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